오늘의 주제는 예수는 과연 몇 살 때 돌아가셨을까 하는 내용입니다. 전통적으로 예수는 33살에 돌아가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가톨릭을 비롯한 기독교 전통에서 널리 받아들여지는 정설이지만 과연 이것이 사실일까요? 성경의 기록과 역사적 자료를 면밀히 살펴보면 예수의 실제 나이에 대한 수수께끼는 더욱 깊어집니다. 혹시 우리가 알고 있는 연대가 잘못된 것은 아닐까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과연 몇 살에 세상을 떠나셨는지에 대한 미스터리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는 예수님의 사망 당시 정확한 나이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출생 연대 자체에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아마도 헤롯 대왕이 사망하기 전, 즉 기원전 6에서 4년 사이에 태어났을 가능성이 큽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공개적으로 가르치기 시작했을 때 약 30세였다고 기록하고 있지만 이는 대략적인 나이일 뿐 정확한 연대는 아닙니다. 또한 같은 복음서에서는 세례자 요한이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의 통치 15년, 즉 서기 19년경에 전파를 시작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 이후에 사역을 시작했을 가능성이 크므로 이 시점에서 그의 나이는 약 33에서 35세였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이것이 곧 예수님이 33세 돌아가셨다는 전통적인 주장과 반드시 일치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의 사역 기간과 십자가형을 당한 연대를 고려하면 실제 연령은 조금 더 많았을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과연 예수님은 몇 살까지 사셨을까요? 그 미스터리를 조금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일단 예수가 실존한 인물이었는가에 대한 질문은 사실상 논란의 여지가 없습니다. 신학적 관점과 무관하게 역사적 예수를 연구하는 학자들조차도 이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습니다. 예수라는 인물이 실제로 존재했다는 것은 학계에서 거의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면 성경의 내용은 모두 사실일까요? 이 질문에는 신학적 입장에 따라 다양한 의견이 존재합니다. 극보수적인 해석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학자들은 성경의 역사적 사실과 함께 신앙적 해석이 가미되었다는 점에서 동의합니다. 다시 말해 단순한 역사적 기록이 아니라 신앙 공동체의 전승 속에서 일정 부분 윤색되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어디까지가 역사적 사실이며 어디서부터가 신학적 해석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학자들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같은 자료를 두고도 신학자가 100명이라면 100개의 해석이 나올 수도 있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생애와 관련하여 학계에서 비교적 공통적으로 인정하는 몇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예수는 갈릴리의 나사렛에서 태어나고 성장했을 가능성이 크다. 베들레헴 탄생설화는 다윗과의 연관성을 강조하기 위한 신학적 해석일 가능성이 있죠.
예수는 세례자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았다. 일정 기간 동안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로 활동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처형되었다. 그의 부활과 승천을 주장하는 사람들에 의해 예수 운동이 시작되었다. 이후 바울과 그의 추종자들에 의해 예수 운동의 패러다임이 변화하며 세계 종교로 발전했다. 이러한 내용은 학계에서 비교적 폭넓게 인정되는 역사적 사실로 간주됩니다. 특히 예수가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다는 점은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당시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기존의 죄를 씻고 새로운 삶을 시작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굳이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세례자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자칫 예수가 요한의 후계자였다는 해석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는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역사적 사실성이 높기 때문에 굳이 삭제하지 못하고 대신 세례 후 성령이 내려오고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음성이 들렸다는 신학적 장치를 덧붙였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수님의 연세를 추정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의 탄생 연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복음서는 예수의 탄생과 관련하여 두 가지 서로 다른 단서를 제공합니다. 마태오 복음서에서는 예수 탄생 당시 헤로데 대왕이 생존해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루카 복음서에서는 당시 로마 황제가 아우구스투스였으며 시리아 총독으로 퀴리니우스가 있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 역사적 기록에 따르면 헤로데 대왕은 기원전 4년에 사망했으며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이 된 것은 기원 후 6년입니다. 즉, 이 두 기록을 모두 사실로 받아들일 경우 예수의 탄생 시점이 무려 10년이나 차이가 나게 됩니다. 대부분의 신학자들은 루카 복음서의 인구 조사 기록이 착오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으며 이를 감안하여 예수의 탄생 연대를 기원전 6에서 5년경으로 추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는 몇 년에 사망했을까요? 보통 사람들은 예수가 서기 33년경에 돌아가셨다고 생각하지만 복음주의 계열에서는 서기 30년설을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헤로데 대왕의 죽음이 기원전 4년경이므로 33세라는 전통적인 나이를 맞추기 위해 30년에 돌아가셨다고 보는 것입니다. 하지만 역사적 기록을 살펴보면 예수의 죽음을 짐작할 수 있는 몇 가지 단서가 있습니다. 당시 유대 행정관인 본티오 빌라도의 재임 기간은 서기 26년에서 36년까지였습니다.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던 분봉왕은 헤로데 안티파스였습니다. 세례자 요한은 예수보다 먼저 죽었으며 이는 요세푸스의 유대 고대사에서도 언급됩니다.
문제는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세례자 요한은 서기 36에서 37년경에 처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하는 것보다 요한이 최소 3년 이상 더 생존했던 것이며, 예수 또한 3, 4년 정도 더 생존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를 고려할 때 예수는 서기 36년 무렵 십자가형을 당했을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그렇다면 기원전 6에서 5년에 태어났다고 가정할 경우 예수는 41세 또는 42세의 나이에 사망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의 사역 기간이 1년이냐 3년이냐 하는 논쟁도 있습니다. 예수의 공적 사역이 몇 년간 지속되었는지는 복음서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공관복음인 마태오, 마르코, 루카 복음서를 보면 예수님의 사역 기간은 약 1년 남짓으로 묘사됩니다. 반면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사역이 3년 정도 지속된 것처럼 보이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요한복음의 저자가 실제 예수를 직접 보았을 가능성이 낮다는 점입니다. 현대 신학에서는 요한복음이 사도 요한의 직접 저작이 아니라 그의 제자나 후대 신학자들에 의해 기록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에는 베드로와 야고보의 존재감이 상대적으로 약하고 대신 나타나엘, 도마, 마리아 막달레나 등의 인물들이 중요하게 등장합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요한복음은 베드로파와 요한파의 신학적 갈등 속에서 베드로파를 견제하기 위해 작성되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의 사역 기간은 1년에서 3년 사이일 가능성이 크며 공관복음의 기록에 따를 경우 31세 무렵 사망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의 생애에 대한 연구는 단순히 성경만을 근거로 하는 것이 아니라 비성경적 자료, 고고학적 증거, 그리고 역사적 맥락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학문입니다. 신학적 해석과 역사적 연구는 서로 다른 접근 방식을 취하지만 두 가지 모두 신중한 검토가 필요한 복잡한 분야임은 분명합니다. 돌아가신 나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지만 그의 위대한 발자취에 대한 호기심은 당연한 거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